논밭으로 소방차들이 연신 물을 퍼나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추가로 말라가는 면적이 더 크다고 하는데요. 보다 못한 민간이 레미콘 차량까지 몰고 나왔습니다. 심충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젖은 물고기가 개울 바닥에 한 움큼씩. 겨우 물이 고였던 웅덩이가 하루 사이에 말랐습니다. 물기는 이렇게 점점 빨리 말라갑니다.
요새 뭐 갑자기 뭐 쭉쭉 줄더니 요즘은 한 방울도 없잖아요. 보다시피 한 방울도 없으니까.
마른 관정에 의지해 겨우 모를 심은 논도 빠르게 밭처럼 변해갑니다.
여가 전부 다 그 물이 귀해요. 여기도 전부 다 그 관정에서 퍼가지고 수로로 물을 주는 거니까 뭐 관정에서 물이 제대로 안 나오니까.
소방차가 1초당 20ℓ의 강한 물줄기를 쏘아보지만 마른 논바닥은 그대로 꼴깍꼴깍 삼킵니다. 한 차 가득 물 12,000리터를 쏟아부었지만 이처럼 대부분이 스며들면서 절반도 적시지 못했습니다. 30분 물을 채워 10분 뿌리기를 10번, 거의 종일해야 겨우 한두 필지를 채우니 마르는 속도를 따라잡지 못합니다.
네 군데를 했는데 11군데 정도는 더 남아 있습니다.
얼마나 걸릴까요?
그것도 뭐 일주일 내내 해야 될 것 같아요.
레미콘 대신 물을 채운 건설 차량 20여 대가 일제히 논두렁으로 향했습니다. 보다 못한 민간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.
저희들도 농로 포장도 많이 나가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분들하고 많이 접촉하는 부분도 있고, 그러니까 뭐 서로 상부상조하는.
충청북도는 가뭄 심각 지역의 양수시설 공급을 위해 예비비 20억 원을 긴급 지원하고 추경 예산에도 27억 원을 편성하기로 했습니다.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.